안녕하세요. 저는 십 년째 차량용 임베디드 MCU 소프트웨어 개발 업무를 하고 있는 연구원입니다. 요즘 취준생이나 대학생 여러분 중에 자동차 업계에서 일하고 싶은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그래서 입사 지원을 하기 위해서 여러 회사의 채용 공고를 보게 될 텐데, 사실 채용 공고에는 너무 간략한 내용만 적혀 있고 모르는 단어도 많기 때문에 취준생이나 대학생 입장에서는 채용 공고를 아무리 열심히 읽어봐도 채용 공고에 쓰여 있는 그 직무에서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 건지 전혀 감이 오지 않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직무로 지원을 해야 될지도 고민되고, 그리고 취업 준비를 어떻게 해야 할지도 고민될 텐데요. 자동차 업계에는 다양한 직무가 존재하고 개발하는 아이템도 종류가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저 역시도 제가 하는 업무 이외에 다른 직무에 대해서는 모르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모든 직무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최소한 제가 하고 있는 차량용 소프트웨어 개발 직무에 대해서만이라도 소개를 한다면 제 직무에 관심이 있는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이번 영상에서 제 직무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제가 다루려는 내용은 국내의 유명한 여러 자동차 부품업체의 채용 공고 속에서 공통적으로 자주 등장하는 단어들의 의미를 설명드릴 겁니다. 이를 통해서 자동차 업계의 소프트웨어 개발 직무를 이해하는 데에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설명할 내용이 엄청 많은데 우선 첫 번째로 MCU 그리고 embedded라는 단어의 의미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국내의 유명한 자동차 회사들의 채용 공고를 캡처한 것인데요. 먼저 현대자동차의 바디 편의 제어기 소프트웨어 개발 채용 공고의 내용을 보면 이 직무는 차량 내의 다양한 편의 장치를 제어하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직무입니다. 근데 이 직무의 우대사항을 보면 embedded 관련 전공자를 우대하고 있고 또 MCU 기반의 개발 경험 보유자를 우대한다고 쓰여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른쪽에 현대모비스의 신입사원 채용 공고를 보시면 이번에는 아이브이아이 소프트웨어 개발 직무입니다. 참고로 아이브이아이는 내비게이션, 음악 재생, 영화 감상, 핸드폰과의 연동 서비스 이런 기능을 제공하는 장치를 의미합니다. 아무튼 이런 장치를 제어하는 소프트웨어 개발 직무에서도 역시 MCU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있다는 문장이 보입니다. 그리고 우대사항에도 MCU 소프트웨어 개발 경험 보유자를 우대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최근 몇 년 사이에 엘지전자에서 자동차 전장 사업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엘지전자의 자동차 관련 본부의 채용 공고에서는 특정한 개발 아이템을 지정하지 않고 채용 자체를 MCU 소프트웨어 개발자 포지션으로 채용을 하는 모습입니다. 담당 업무를 보시면 embedded 소프트웨어 개발 그리고 엠씨유를 이용한 embedded 소프트웨어 개발이라는 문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서로 다른 여러 회사의 다양한 아이템의 소프트웨어 개발 직무 채용 공고인데 공통적으로 엠씨유와 embedded 소프트웨어라는 단어가 사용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캡처한 채용 공고는 극히 일부만 예시로 보여드린 것이고, 나중에 채용 공고를 직접 보게 되면 아실 텐데 한온시스템, 현대트랜시스, 만도, 경신, 유라, 엘지이노텍, 에스엘 등등 수많은 자동차 회사의 채용 공고 속에서 엠씨유와 embedded라는 단어를 찾아볼 수 있을 겁니다. 여러 회사의 소프트웨어 개발 직무 채용 공고에서 반복해서 등장하는 단어라면 그 의미를 알아두면 해당 직무를 이해하는데 당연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번 영상에서는 엠씨유와 embedded라는 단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현재 인프런이라는 온라인 교육 플랫폼에서 존버매니아라는 닉네임으로 활동 중인데요. 자동차 업계 소프트웨어 직무와 관련해서 신입사원이 들으면 도움이 될 만한 여러가지 기초 지식을 강의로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제 강의도 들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번 영상이랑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강의는 이쪽에 엠씨유 소프트웨어 직무 기초개념 완성이라는 강의입니다. 영상 고정 댓글에 강의 링크를 남겨놨으니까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은 이 강의도 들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이제 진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그림들은 오늘날의 자동차 부품 대부분이 전자화돼서 자동차 내부에 수많은 전자제품이 들어있다라는 걸 표현하는 그림입니다. 그런데 자동차 부품이 전자화돼 있다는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해보면 소프트웨어로 부품이 제어된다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근데 소프트웨어로 부품이 제어가 되려면 당연히 그 소프트웨어를 실행하는 컴퓨터가 있어야 될 겁니다. 자동차 업계에서는 그 컴퓨터 역할을 하는 하드웨어를 제어기 혹은 이씨유라고 부릅니다. 제어기라는 단어도 오른쪽 예시처럼 다양한 채용 공고에서 자주 보일 텐데 차량 부품을 컨트롤하기 위한 작은 컴퓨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왼쪽의 사진은 실제로 자동차 전장 부품 안에 내장되어 있는 제어기 사진을 하나 예시로 가져온 겁니다. 그리고 이 제어기 안에 검은색 네모난 칩이 하나 보이는데 이게 바로 엠씨유입니다. 엠씨유는 Micro Controller Unit의 약자이고 마이컴이라고 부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의 편의상 제가 이 제어기 전체를 컴퓨터라고 표현했는데 사실 이 초록색 기판 위에 엠씨유뿐만 아니라 다양한 소자들이 보이는데 그 중에서 실제로 컴퓨터 역할을 하는, 다시 말해서 실제로 소프트웨어를 실행하는 것이 바로 이 엠씨유라는 칩입니다. 이 조그만 칩 하나가 작은 컴퓨터 역할을 합니다. 이 칩 내부에 씨피유와 메모리를 비롯해서 다양한 하드웨어 장치가 들어있습니다. 부품을 제어하는 제어 소프트웨어는 결국 이 엠씨유에 다운로드돼서 엠씨유에서 실행이 되는 겁니다. 한편 요즘의 자동차는 자동차 내부의 대부분의 부품이 전자화돼서 소프트웨어에 의해 제어가 되는데요. 예를 들어 자동차를 좌우로 움직이는 조향장치, 그리고 자동차 앞뒤에서 불을 깜빡이는 램프, 그리고 달리는 자동차를 멈추게 만드는 브레이크, 그리고 전기차에서 엔진 역할을 하는 구동모터, 이런 장치들이 모두 전자화되어 소프트웨어에 의해 제어가 됩니다. 설명의 편의상 몇 가지 부품만 제가 그림으로 표현한 것이고 이외에도 수많은 부품들이 전자화되어 소프트웨어에 의해 제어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알아야 될 특징이 있는데 뭐냐면 이런 장치들을 컨트롤하는 제어기가 장치별로 각각 따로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자동차 내부에는 조향장치를 컨트롤하기 위한 조향 제어기, 램프를 컨트롤하기 위한 램프 제어기, 브레이크를 컨트롤하기 위한 브레이크 제어기, 구동모터 제어기, 이런 식으로 장치마다 각각의 제어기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하나의 자동차 안에는 여러 개의 제어기가 들어가게 됩니다. 조향장치를 컨트롤하는 소프트웨어 개발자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해서 조향제어기의 엠씨유 메모리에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할 겁니다. 램프를 컨트롤하는 소프트웨어 개발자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해서 램프 제어기 엠씨유에 다운로드를 할 겁니다. 나머지 제어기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운전자가 자동차의 시동을 켜면 자동차 속에 들어있는 이런 제어기들의 전원이 켜져서 엠씨유가 동작할 것이고, 그러면 엠씨유에 다운로드된 제어 소프트웨어가 실행돼서 각각의 부품들을 적절하게 제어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제어기 그리고 엠씨유의 의미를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채용 공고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규모가 큰 자동차 부품업체가 현대차 그룹의 현대모비스입니다. 그래서 모비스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제어기들을 개발합니다. 그래서 현대모비스의 채용 공고 여러 개를 가져와 봤는데 같이 살펴보시죠. 앞에서 말했듯이 부품을 컨트롤하는 제어기는 부품마다 각각 별도로 존재합니다. 그래서 현대모비스의 소프트웨어 개발 직무 채용 공고를 보시면 이렇게 각 제어기별로 소프트웨어 개발 채용 공고가 별도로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읽어보면 먼저 바디 제어기 소프트웨어 개발 채용 공고입니다. 바디 제어기는 차량의 각종 편의 장치를 컨트롤하는 제어기인데 예를 들면 와이퍼, 실내 램프, 트렁크 오픈 이런 것들을 컨트롤하는 제어기입니다. 앞에서 봤던 이 그림에 제가 바디 제어기를 따로 표현하지 않았지만 실제 자동차 내부 어딘가에는 바디 제어기가 설치되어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 바디 제어기에 엠씨유가 있을 겁니다. 바디 제어기 소프트웨어 개발자는 차량의 각종 편의 장치를 컨트롤하기 위한 소프트웨어 기능을 구현해서 바디 제어기 엠씨유에 다운로드해서 소프트웨어를 실행시킬 겁니다. 다시 돌아와서 바디 제어기 소프트웨어 개발 채용 공고의 직무 상세 내용을 보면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데 MCU 기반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MCU 기반이라는 단어가 왜 쓰여 있는지 이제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개발한 소프트웨어가 바디 제어기의 엠씨유에서 실행될 거니까 MCU 기반의 소프트웨어를 개발해야 되는 거죠. 오른쪽에 채용 공고 하나 더 보겠습니다. 램프 MCU 소프트웨어 설계 직무입니다. 앞에 그림에 제가 램프 제어기를 표현했는데 램프 제어기는 차량 앞뒤에 달려있는 램프를 컨트롤하는 제어기입니다. 이 램프 제어기에도 엠씨유가 들어있을 겁니다. 램프 MCU 소프트웨어 개발자는 램프를 컨트롤하기 위한 소프트웨어 로직을 구현해서 램프 제어기 속 엠씨유에 다운로드해서 소프트웨어를 실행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채용 공고 제목에 굳이 엠씨유라는 단어를 추가한 모습입니다. 아래쪽에 직무 상세 내용을 보면 마이컴 기반의 소프트웨어 개발이라는 단어가 보이는데 앞에서 제가 언급했었는데 엠씨유를 마이컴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문장은 MCU 기반의 소프트웨어 개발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다른 채용 공고들도 모두 마찬가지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 엠씨유와 embedded라는 단어를 설명드린다고 했는데 분량 조절을 실패해서 embedded에 대한 설명은 다음 영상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추가로 MCU 소프트웨어 개발 직무에 관심 있는 분은 아래에 제 강의도 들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embedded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